오, 집이 많아요. 뭐가. 그러니까 무슨 리조트 비슷한 느낌인데? 그래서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라는 거구나, 많은 사람들이. 보면 야트 같은 것들도 있고요. 와, 진짜 팔만을 이렇게 만드는 마을입니다. 이제까지 본 마을들 중에서 제일 멋있네. 자갈밭이랑 돌밭을 걸었더니요, 발이 진짜 아파요. 암튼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네요. 저쪽도 멋있는 도시로 가는 줄 알았더니 반대 방향으로 가네요. 유채꽃인가요? 이거 유채꽃이죠? 아닌가? 아, 이제 유채꽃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잊어버렸어요. 아, 여기 저 야채 많이 자랐네요. 아, 여기서 진짜 많이 먹는 야채. 수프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거. 아, 이 아름다운 도시의 이 괴물은 뭐죠? 무슨 도시, 무슨 공장이지? 네, 여기가 C라는 마을이에요. S, 아니 S가 아니라 CEE. 바닷가 옆이라 C인가? 계속 노란 화살표가 안 보여서 사람들한테 계속 물어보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맞게 가고 있는지 아니면 엉뚱하게 가고 있는지. 맞게 가고 있다고 그러는데 노란 화살표가 안 보여. 그것도 한참 동안요. 왜냐하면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지는 곳에서부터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는데 갑자기 안 보이니까 막 불안해요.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아, 네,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노란 줄. 어? 갑자기 안정감이 다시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이 길을 다시 즐길 수 있게 된 거예요. 확신이 없을 때는 와, 이렇게 이쁜 길도 이렇게 이쁜 건물들도 다 막 네, 결국엔 돌고 돌려서 이 마을을 갑니다. 솔직히 그 마을을 안 가는 줄 알았어요. 약간 실망했었어요, 제가. 왜냐면 저 마을이 너무 이쁘거든요. 저 마을을 지나간다고 그랬을 때, 아, 지나가는구나 라는 생각했죠. 여기에서 이렇게 꺾으라네요. 옆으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대학교인가 봅니다. 대학교. 여기는 또 뭐지? 뭐 생선 있나 했더니 담배꽁초들이. 네, 이쪽으로 쭉 가라네요. 여기 벤치 많네. 앉을 자리들이. 어우. 네, 여기도 있을만한 도시라고 하겠습니다. 있을만한 도시네요. 이쁘네. 솔직히 이렇게 앉아있을 여유 없어요. 한 14km를 더 가야 되거든요. 오늘 가서 해가 떨어지는 걸 찍고 싶어요. 근데 뭐 안 돼도 어쩔 수 없죠. 그냥 갈 수밖에. 이거 있는 것까진 좋아. 근데 방향이 안 서 있어요. 방향이 왜 안 서 있을까요? 물 나오네. 물. 진짜 하마터면 바지에 쌀 뻔했어. 아니 그 바지를 내리는데 바지에 정말 쌀 뻔했어. 와, 0. 몇 초 차이였어. 0. 몇 초. 카페 들어가자마자, 그러니까 카페래 피자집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음료수 하나 달라고 그러고 바로 화장실에 달려갔습니다. 오, 정말 가까웠어요. 아무튼 많이 늦었습니다. 코르큐비안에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많이 늦었다. 원래 이만큼 시간 잡아먹을 생각은 없었는데요. 화장실 가는 게 컸어요.
되게 재밌는 게요, 저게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마을이 C예요. 근데 바로 맞은편에 있는 게 코르큐비온이에요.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전 같은 마을인 줄 알았어요. 제 뒤에 보이는 마을이 C예요, C. 저 마을이 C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을이, 제가 지금 서 있는 마을이 코르큐비안의 입구입니다. 그래서 전 지금 코르큐비안으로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그쪽으로 가라고 써 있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와. 아, 드디어. 너도 이제 그만 가고 싶구나. 내가 떨어졌네요. 후, 이쪽으로. 줄이 찢어졌어요. 이제 산을 하나 넘으면 됩니다. 산으로 가는 좁은 길목입니다. 네, 이 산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카메라만 끊으면 동물들이 무서워하더라고요. 무기인 줄 아나 봐요, 이게. 이쪽으로 가면 알베르게가 또 있다는데요. 산로크라네요. 산로크 이 알베르게 참 많네요. 네, 피스테라가 이쪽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11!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십자를 볼 수 있겠네요. 그동안 진짜 기대하던 십자. 여기가 C래요. C. 그럼 아까 그게 뭐였지? 아까 그거 C 아니었나? C라고 써 있었는데? 미스테리입니다. 전 미스테리예요. 10입니다. 네, C라고 아니고 에스토레라고 써있네요. 마을 이름이. 하, C가 이 지역 이름인가 봐요. 마을 이름이 아니라.
네, 피스테라 안내문 나옵니다. 오! 피스테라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피스테라 지역. 이제 피스테라 마을로 가고 그 다음에 피니스테라를 가는 거죠. 10. 아직도 10이네. 사르네로 입니다. 이쪽으로 쭉 갈 줄 알았네. 의외로. 9. 네, 9. 9입니다. 저 여기 와서 처음 알았는데요. 이렇게 돼 있어도 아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깜짝이야. 새로 보는 꽃들이네요. 새로 보는 꽃들이에요. 오. 아, 해 지는 건 못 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8! 해가 지고 있어요. 아마도 해 지는 건 못 볼 듯 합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조금 아쉬워. 아까 배가 안 아팠어도. 7! 보입니다. 피니스테 저기 보여요. 경사 봐라. 6! 아직 6이네요. 아, 저기 있는데 피스테라. 아, 알베르게가 어디 있으려나? 좀 가까웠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앞에 가네. 여기 5네. 5. 이번엔 4가 안 보이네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 4, 4입니다. 야, 페스테라입니다. 페스테라. 페스테라다!
네, 이거 찍어줬네요. 아, 이거 재밌다.
Pero como me trato con él para que me
되게 재밌네요. 이걸 찍어줬어. 여기에서. Gracias.
Passport.
아유, 여기 나왔네요.
Here, please.
어, where? Here?
Here, here.
알베르게 바로 옆인데 바로 옆에 큰 대형마트가 있어요. 너무 너무 기쁜데요? 저의 짐 드는 건 이제 끝났습니다. 이 마을이 있어서 3km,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3km래요. 그러니까 3이죠. 2 L.